안녕하세요, 모리샵입니다.
안녕하세요.
오늘 나눠볼 얘기는 어떤 건가요, 원장님?
SMP를 이제 배우시고 창업을 준비를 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을 위한 컨텐츠가 될 것 같아요.
그렇죠. 지금 뭐 현업에 계시는 원장님들, 뭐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, 저희들도 늘 하는 고민이죠, 그렇죠? 홍보! 합법화가 아직 되기 전이라서 홍보하는데 전반적으로 좀 제약이 많습니다. 저희들이 해왔던 홍보 노하우라든지 뭐 어떤 저희들 생각, 이런 것들을 좀 오늘 나눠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온라인, 뭐 오프라인 이렇게 홍보할 수 있는 방법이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있겠고, 일단 온라인 쪽으로 얘기를 해보면 크게 세 가지, 인스타그램, 네이버, 유튜브, 이렇게 이제 크게 세 가지를 예를 들어서 저희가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
세 가지. 유튜브.
인스타그램은 원장님들께서 가장 쉽고 가장 편하게 먼저 접근하실 수 있는 어떤 홍보 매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인스타그램에 이제 홍보를 하시게 되면 장점이라고 하면은 국내에서 운영되고 있는 그런 플랫폼과도 좀 다르게 제재가 없는 편이죠. 자유도가 거의 최상.
만약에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은 불편하면 보지 마. 그리고 네이버는 불편해. 아무도 안 보여줄게. 요렇게 좀 차이가 있더라고요.
그렇죠.
내가 어떤 계정을 이렇게 만들면은 좀 전문성을 살려서 색깔이 확실하게 보여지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
그렇죠. 두피 문신에 관련된 인스타 계정을 운영을 하시려면 색깔을 딱 정해서 시술 포트폴리오, 수강 관련, 샵에서 관련된 것들.
전문성 있게 접근을 해주시는 게 훨씬 피드 노출에도 효과적이고 보고 이제 찾아오는 손님의 비율이 좀 높아지지 않을까.
그렇죠.
이제 두 번째 네이버 블로그가 있을 거예요. 네이버는 진짜 할 말이 많아요.
블로그는 누군가 신고를 누르지 않으면 네이버에서 건들질 않아요. 그 place 있죠, 네이버. 우리가 뭐 업체명을 검색하면 그 주변에 있는 뭐 쭉 나오는데, 두피 문신의 어떤 키워드 자체도 네이버에서 막았어요.
그렇죠.
키워드를 넣어서 검색을 할 수가 없어요.
플레이스에 노출이 안 돼 있다고 하더라도 원하시는 샵을, 스튜디오나 샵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글 자체를 조금 신경 써서 써주시는 게 블로그 활성화하는 데는 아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.
블로그 같은 경우는 특별히 네이버에서 먼저 나서서 제재를 하고 있지는 않는다. 그런 거.
블로그 글은 이제 터치는 안 하고 있더라고요. 근데 그 와중에 동종 업계일 수도 있고 아니면 개인일 수도 있고
거의 이거 90% 이상 누가 신고하는 거죠. 찌르는 거죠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지워져도 속상해하지 마시고 다시 올리시고 다시 올리시고. 그런데 그렇게 올리다가 비공개 처리가 아마 한 3건 정도만 넘어가도 지수가 엄청 하락을 해요. 그러면 주변 지인들이나 좀 계정을 빌리시는 것도 사실 방법일 수는 있어요.
네이버 그 블로그 뭐 요즘 마케팅 대행해주는 업체들 많잖아요.
많죠.
그건 어떻게 생각해요?
저희도 초반에 했었어요. 그죠?
해봤죠, 저희도.
글 건당 몇만 원에서 거의 한 100만 원짜리도 있어요. 탑 링크에 올릴 수 있는 한 달 기준이 한 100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. 처음에는 저희도 거의 돈 100만 원씩 주고 한 달 유지하고 하긴 했는데 어차피 이제 지워질 걸 감안을 해야 되니까 100만 원 너무 아까워. 그냥 내가 많이 움직여주는 게 좋고, 양을 늘리고 싶으시면은 한 2만 원, 3만 원 선 해가지고 좀 이렇게 날짜를 하루 이틀 텀을 두고 올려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자, 유튜브입니다. 유튜브. 지금 여러분들이 시청하고 계시는 이 유튜브. 유튜브도 어떤 뭐 인스타그램이나 뭐 페이스북과 같이 자유도가 굉장히 높죠. 첫 번째 다른 점은 이 영상. 인스타그램에서 하는 어떤 컨텐츠나 어떤 피드의 어떤 성향과 이 유튜브에서 저희가 다루고 있는 어떤 이런 컨텐츠의 내용 성향이 굉장히 이제 다르잖아요. 조금 더 이 스펙트럼을 넓힐 수 있는 어떤 홍보 방법이 되실 수가 있어요.
그리고 이 세 가지 중에 인스타 다 하셔요. 그죠?
다 하지.
블로그도 한두 번씩은 하셔요. 근데 유튜브는 하는 사람만 해.
그렇죠. 맞아요. 하시게 되면 내가 생각하고 있는, 내가 담고 있는 어떤 무언가를 그냥 무작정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저희도 그랬잖아요. 자유니까. 내 생각은 자유니까. 굉장히 무궁무진하게 컨텐츠를 준비하실 수가 있는 것 같거든요.
손님 입장에서 궁금한 것들, 잉크는 어떤 건가, 아니면은 직접 시술할 수 있나, 세세하게 하나하나 정리하다 보면은 컨텐츠가 굉장히 많아요.
또 특장점을 말씀을 드리면 타샵들도 채널이 있는 샵들이 있어요. 그러면 이렇게 쭉 검색을 해보시면 도움되는 점들이 분명히 있습니다. 그래서 소스를 좀 얻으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나는 뭐 홍보를 인스타만 하고 있는데 인스타 쪽에서도 그런 소스를 좀 활용을 하셔서 도움이 되는 부분이 정말 많습니다. 그래서 약간 벤치마킹이죠. 벤치마킹을 좀 하시면 홍보하시는 어떤 그 내용적인 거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 자, 오늘 온라인에서 하실 수 있는 홍보 방법, 그 다음에 뭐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들, 이런 걸 말씀을 나눠봤습니다. 아무쪼록 좀 저희 생각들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또 저희도 또 새로운 또 아이디어가 생각나면 또 그때 내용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